또이또이 티비. 안녕하세요 여러분, 도입니다. <laughs> 짜잔! 오늘은 요 멕시카나의 김치킨을 먹어볼 겁니다. 김치치킨인데 김치킨 이렇게 이름을 붙였더라고요. 어, 많은 유튜버 분들이 드시더라고요. 진짜 많더라고요, 리뷰. 먹방도 많고 깜짝 놀랐어요. 근데 어, 저도 김치치킨을 한번 먹어봐 달라고 요청이 있어서 저도 한번 시켜보게 됐습니다. 굉장히 호불호가 있더라고요. 괜-, 맛은 괜찮다. 어, 근데 진짜 별로다 하시는 분들도 있어가지고 저에게는 또 어떤 느낌인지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주문하니까 아까 그 박스채로 왔고요. 저는 이제 좀 더 보기 좋게, 좀 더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 접시에 다 나-, 담았어요. 그리고 요 볶음김치 어느 한정 기간까지만 이 종갓집 김치를 준대요. 근데 저도 주나요? 라고 여쭤봤더니 저희 동네는 아직 주문하면 준다고 하더라고요. 뭐 아마 동네마다 지점마다 차이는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물어보시고 주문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요 앞에 어, 요 접시에 담았어요. 네, 그러면 어, 계속 지금 향이 올라오는데 더 식기 전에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비주얼 자체는 굉장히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비주얼은 그냥 양념치킨? 뭐 양념치킨 비주얼이랑 비슷하거든요. 색깔도 되게 비슷하고. 근데 제가 이렇게 덜 때 보니까 요런 김치, 김치로 보이는 것들이 바닥에 이렇게 깔려 있었어요. 소스로. 그래서 요게 이제 김치가 들어있다라는 걸 눈으로 우선 확인을 했습니다. 향이 되게 오묘하다 이런 얘기들이 많아서 도대체 그게 도대체 무슨 향일까 아 되게 궁금했거든요. 김치 냄새 나는데요? 저는 김치 냄새 나는데. 달콤하게 볶은 약간 시큼한 맛도 들어가 있는 볶음 김치의 향이 납니다. 되게 음, 오묘하다는 말이 맞네요. 김치 향 조금과 양념치킨 향 조금이 같이 애매하게 섞인 느낌? 이, 저는 이런 퍽살을 좋아합니다. 먹어볼게요. 음, 음?
음, 김치 맛이 약간 느껴져요. 양념치킨 맛도 느껴지거든요. 저는 나쁘지 않은데요? 맛이, 맛있는, 맛있는데? <laughs> 어, 내가 생각했던 그런 맛은 아닌데, 어, 약간 저, 저는 그냥 한 번만 먹어서 그런가? 저는 맛, 맛이 있는데. 음, 살짝 매콤한 맛도 있어요. 살짝. 볶음김치를 넣은 치킨 맛? <laughs> 뭐 그런 맛 정도가 연상이 됩니다. 어, 요것도 호불호 많았어요. 이거, 이거 주먹밥 튀김인데요. 김이 같이 한 주먹밥 있잖아요. 그거를 튀긴 것 같아요. 얘는 자칫 냄새에 민감하신 분들은 싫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김향이 약간 잘못하면 비리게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은? 여기 이제 김치가 많이 있는 부분. 음, 김치? 아, 어, 이거랑 이거랑 같이, 같이 올려서 먹어볼게요. 비주얼은 싹 맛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음, 이건 무슨 맛일까? 음, 이게 무슨 맛, 무, 무, 무슨 맛으로 같이 먹는 거지? 이렇게 같이 해서?
전 이 김치는 왜 같이 먹는지를 이해를 못하겠어요. 그닥 제 입맛에는 뭐 썩 잘 어울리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차라리 저는 그냥 이거 하나만 먹는 게 더 나아요. 주먹밥 튀김은 저는 뭐 그냥 무난합니다. 너무 싫지도 않고 어, 너무 괜찮지도 않은 그냥 있으면 먹는 맛. <laughs> 주먹밥은 딱 저는 저한테는 그 정도예요. 콜라를 먹으면서 먹어볼까요? 음, 오묘해, 오묘해. 음. 그렇죠. 치킨은 역시 치킨무죠. 퍽살, 퍽살. 아, 진짜로 근데 <laughs> 약간 그 김치 사발면 약간 그 스프 맛 같은 김치 사발면 같은 맛도 살짝 나네요. 근데 따로 먹었을 때 여기 주먹밥 튀김이 나쁘진 않은데 그냥 무난한데 이 김치 치킨하고 어울리는지는 잘 모르겠거든요. 왜 이 두 개를 같이 엮었을까? 김치에 하면 밥이니까 엮었을까? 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런 것 치고는 좀 둘의 어울림은 좀 작은 것 같다 하는 생각도 들고요. 어, 왕건이 김치가 있어요. 올려서 올려서 음. 음. 에! 바닥에 또 떨어졌어. 음. 음.
아까 처음에 딱 먹었을 때는 음, 괜찮네 그랬는데 먹으면 먹을수록 약간 이런 인공적인 약간 그런 맛이 좀 느껴져서 먹으면 먹을수록 조금 약간 질리는? 음, 약간 조미료 같은 맛이 느껴져요. <laughs> 잘 먹었습니다. 어, 제가 느꼈던 맛의 변화가 되게 굴곡 있었던 치킨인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기대를 완전 안 한 거예요. 그래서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음, 그렇게 이상하지 않은데? 라고, 라고 이제 처음 시작한 거죠. 아, 향도 김치 냄새가, 어, 나는 딱 열자마자 김치, 볶음김치 같은 냄새가 나는데? 이 생각을 했었었거든요. 먹으면 먹을수록 조금 인공적인 맛 같은 게 좀 느껴졌고, 그래서 더 빨리 질렸고, 어, 손이 중간부터는 더 안 가더라고요. 어, 그리고 같이 온 이 김치, 어, 없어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맛이 어떤지 먹어보고 나서 더 이상 손이 안 갈 정도로 이 김치와 이 치킨의 조합은 어, 좀, <laughs> 좀 안 어울리는 것 같고, 어, 저는 이렇게 다시는 안 먹을 것 같아요. 튀긴 주먹밥. 음, 아주 맛없지는 않지만 그냥, 그냥 그랬지만 이거랑 기-, 이것도 왜 어울리는지 사실 잘 모르겠, 나는. 만약에 이 치킨이 김치 맛이 정말 좀 강해가지고 아니면은 약간 밥 생각나는 그런 양념이었다면 이 밥이 어울렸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베이스가 약간 좀 달아요. 치킨 좀 달다 보니까 달면서 김치 맛이 살짝 나면서 약간 매콤도 하고 새콤한 그 새콤한 신김치 맛 있잖아요. 그런 김치 맛이 살짝 나면서 양념치킨 맛이 또 살짝 나면서 음, 뭐 그런 게 조합이 됐기 때문에 <laughs> 어, 밥 생각이 나는 치킨은 아니에요. 그래서 튀긴 주먹밥하고도 별로 그렇게 어울리지는 않는다라고 논평을 하고 싶네요. 어, 막, 아, 못 먹겠어 정도로 그런 건 아니었지만 한번 어떤 맛인지 궁금해서 아, 되게 신기해서 먹어볼 법은 하지만 어, 그걸 또 다시 재구매를 어, 다시 주문해서 먹어보고 싶다는 생각은 안 드네요, 저는. <laughs> 여러분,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갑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 끝까지 다 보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저희는 그럼 다음 영상, 다음 리뷰, 그리고 다음 먹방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그럼 이만 안녕입니다. 안녕.